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삼백팔십 장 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아가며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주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이 땅 위의 모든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나라가 어지럽고 혼탁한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나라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광야길 가는 인생 가운데서 광야길의 저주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조선시대 숙종 임금 당시 일개 궁녀에서 중전의 자리까지 올랐다가 다시 희빈으로 강등된 희빈 장옥정은 영욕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삶은 한 여성으로서도 참으로 드라마틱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극의 단골 소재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영화나 또 드라마에서 이 장희빈을 소재로 한 것이 십여 편이 된다고 합니다. 남인이 몰락하면서 중전까지 올라갔던 희빈 장씨, 그는 중전의 자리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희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중전 민비가, 예전에 중전 민비가 이제 오 년 만에 복이 되었습니다.
장희빈은 잃었던 그 중전의 자리를 찾기 위해서 절치부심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려고 모든 수단을 다 동원을 합니다. 이때 민비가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장희빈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민비를 저주를 합니다. 민비의 얼굴이 그려진 화상, 그 화상을 향해서 활을 쏘기도 했습니다. 또한 민비의 형상을 닮은 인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인형을 바늘로 찌르기도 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저주의 물건을 민비가 자는 침전 근처에 묻어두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저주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질없는 짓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들은 그러한 모습을 보고서 있을 수 있는 일이다, 또 그것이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설사 이러한 저주를 믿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얼굴이 새겨진 그 사진이나 그림을 다른 사람이 바늘로 찌른다고 할 것 같으면 기분 좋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를 보게 되면은 말로 악을 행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저주의 말을 쏟아붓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악한 말, 모함하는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불행을 당한 세월호 그 자, 자녀들의 부모들에게까지도 또한 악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발람이 저주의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그 말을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저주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광야길의 저주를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이제 마칠 때가 되었습니다. 사십여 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빼앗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모압 왕 발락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꾀를 하나 냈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힘이 있다고 하는 주술사 발람을 돈을 많이 주고 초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발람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주를 하려고 하더라도 저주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축복의 말이 나왔습니다. 이 일이 세 번이나 반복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저주의 말을 하려고 했지만은 축복의 말이 나온 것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발람이 축복의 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발락 왕은 그에게 저주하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축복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말을 할 수밖에 없다. 이들에 대한 축복을 돌이킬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면서 참 허물이 많이 있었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반역하고 지도자 모세에게 반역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않으신다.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받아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왕을 부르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 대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고 있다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광야길을 이끌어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힘이 들소와 같이 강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말씀의 주제가 되는 말을 발람이 하고 있습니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라고 했습니다. 비록 악한 점술사의 말이었지만은 그러나 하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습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을 해하는 그러한 점술이나 복술, 저주의 말이 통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닙니다. 광야와 같은 인생길 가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광야길을 갈 때 우리를 저주하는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악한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때로 우리를 모함하는 말, 거짓말, 과장된 말, 왜곡된 말, 이러한 말을 하면서 우리를 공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저주의 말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 험한 세상, 특별히 험한 말, 악한 말이 가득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켜주시는 그 손길을 의지하며 평안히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의미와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저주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인생길, 광야와 같은 길을 갈 때에 우리에게 저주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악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말이 아무리 많이 우리에게 들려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 얼마나 말이 거칠어졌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말이 악한지 모릅니다. 사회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얼마나 말을 거칠게 하는지 모릅니다. 심지어는 어느 연합단체의 지도자라고 하는 목사님까지도 참 거칠고 험한 말을 하여 가지고 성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그러한 일도 있었습니다. 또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얼마나 험한 말들이 오가는지 모릅니다. 어떤 연예인은 자기에게 올라오는 그 댓글이 너무나도 악하고 험했기 때문에 그것을 견디지 못해서 목숨을 스스로 버린 비극적인 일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다가 보면은 별의별 악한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별의별 저주의 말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그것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약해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어떤 운명적인 저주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집안에 무슨 좋지 않은 일이 있게 되면은 이사를 잘못 와서 그런가, 이사 날짜를 잘못 잡아서 그런가, 조상 무덤을 잘못 정해서 그런가 하면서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한 사주팔자가 나빠서 그런가, 자기의 운명이 저주받은 운명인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전혀 염려할 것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들은 다 헛된 생각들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옛날 단군교 교주였던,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 앞으로 돌아온 김혜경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김혜경 목사님은 주여 사탄의 왕관을 벗었나이다 라고 하는 책을 저술하기도 했습니다. 그분이 단군교를 신봉할 당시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점을 아주 잘 쳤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사주팔자를 보고 운명을 감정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을 합니다. 이상한 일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사주팔자를 봐도 아무 좋은 것이 없고, 또 그 사람의 이름을 봐도 좋은 것이 없고, 좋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도 아주 잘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행복하게 가치 있게 복되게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렇게 나쁜 사주를 가지고도 어떻게 이렇게 잘 사는가 하는 것을 살펴봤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전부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김혜경 목사님의 이 이야기는 또 잘못 해석하면은 위험할 수 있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속에 우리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운명이든지, 그것이 어떤 악한 저주이든지, 어떤 악한 말이든지 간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악한 저주가, 어떤 악한 운명이, 또한 악한 말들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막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러한 저주나 또한 그런 어떤 악한 운명과 같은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심으로 말미암아 환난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게 되면 이것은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러서 저주를 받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저주가 아닙니다. 저주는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 저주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끝내 회복이 됩니다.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다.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주를 받은 것과 같은 그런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어떤 저주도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특별히 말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악한 말이 우리의 귀에 들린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 안에서 평화를 누리며 이 광야와 같은 길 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저주의 말, 악한 말이 쏟아질 때 그것을 막아주십니다. 막아주실 뿐만 아니라 그 악한 말, 그 저주의 말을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발람이 저주의 말을 하려고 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저주의 말을 축복의 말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 가운데서 저주의 말, 악한 말을 가장 많이 들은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다윗인 것 같습니다. 다윗, 그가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 앞으로 갔습니다. 그러자 그 골리앗이 저주의 말을 쏟아부었습니다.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다윗을 저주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저주의 말을 막아주시고 그 저주의 말을 축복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그 연약한 소년 다윗이 물맷돌 다섯 개를 가지고서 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됩니다. 또한 사울 왕, 그도 다윗에게 저주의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을 향하여 너는 반드시 죽어야 할 자이다 라고 하면서 저주의 말을 했습니다. 또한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다윗이 도망을 치자 집요하게 따라다니면서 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이 저주의 말을 바꾸셔서 다윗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또한 압살롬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다윗 왕이 도망을 칠 때 일입니다. 그때 사울의 친척 가운데 한 사람인 시므이가 다윗 왕을 저주를 했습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다윗에게 피를 흘린 자라고 저주를 했습니다. 이 화를 내가 자초했다고 저주를 했습니다. 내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망하라고 저주를 했습니다. 이러한 저주의 말을 쏟아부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말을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전쟁이 다 해결이 되었습니다. 압살롬을 물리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왕위를 되찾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저주의 말을 들을 때, 악한 말을 들을 때 그 악한 말, 저주의 말을 오히려 축복의 말로 바꾸어 주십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그 이유를 우리는 시므이가 다윗 왕을 저주할 때의 모습을 통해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시므이가 다윗 왕을 저주할 때 다윗 왕의 부하들이 말을 합니다. 저 시므이를 당장 쳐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말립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 주시리라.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런 악한 말을 들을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런 저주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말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감찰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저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그것을 선으로 갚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갈 때 악한 자들에 의해서 악한 말을 듣고 저주의 말을 듣게 되면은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 마음이 흔들리고 고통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그것을 막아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그 저주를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저주의 말을 들었습니까? 악한 말을 들었습니까? 뜻하지 않은 환난을 당하여서 이것이 내가 저주받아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어서 두려운 성도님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저주의 말도 다 지켜주십니다. 막아주십니다. 어떤 악한 말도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오히려 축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 인생길의 가장 큰 저주, 죄악의 저주를 구원의 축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광야길을 갈 때 우리가 저주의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광야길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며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악한 말을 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주의 말을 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들이 우리에게 쏟아붓는 악한 말, 저주의 말이 축복의 말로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저주의 말을 축복의 말로 바꾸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손길을 바라보며 광야길을 거룩하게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